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제가 뵈는 게 없어가지고요. 반응이 없으면 되게 좀 무안합니다. <laughs> 부족한 자를 이 귀한 애지헌교회에 또 우리 세종대 채플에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총장님과 교수님들 그리고 또 우리 동문 선배님들, 후배님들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 인사드립니다. 제가 이 자리에는 선배로서 그리고 또 목사로서 섰습니다. 근데 선배로서 섰을 때에는 양손에 좀 뭔가를 가득히 들고 여러분들에게 뭐 선물이라도 가지고 오면은 참 좋았을 것 같은데 뭐 속된 표현으로 제 앞가림도 제대로 지금 못하고 있기 때문에 선물을 아무것도 가져오지 못해서 참 송구스럽고 또 여러분들에게 죄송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목사로서의 모습에서는 제게 축복의 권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먼저 하나님의 그 복을 또 주님의 그 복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선포해드리고 또 여러분들에게 제가 축복의 통로로서 여러분들의 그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제가 찬양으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91학번인데요. 찬양은 오래 이제 좀 쉬었다가 노래는 이제 떠난 지 오래됐었는데 이제는 전공이 저는 목사입니다. 그래서 노래를 뭐 아주 잘한다 이제는 이 정도는 아니고 아마 지금 음악과에 있는 그 후배님들이 훨씬 더 잘할 건데 저는 그냥 은혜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바라보며 찬양할 테니까요. 여러분 같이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고 또 이 시간 축복하는 시간 속에 여러분 모두에게 잠시간이나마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임하기를 바랍니다. 축복하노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은총을 입으리여 너를 아노라. 나의 이름을 내가 나의 사랑을 받으리여 함께 가노라. 내가 친히 함께 가노라. 내가 너로 평태하며 너의 모든 선함으로 너의 앞을 지나며 나의 이름으로 너를 지키리라. 나의 은총을 입으리여 나의 사랑을 받으리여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내가 너로 평태하며 너의 모든 선함으로 너의 앞을 지나며 나의 이름으로 너를 지키리라. 나의 은총을 입으리여 나의 사랑을 받으리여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반주를 해주시는 분이 제가 섬기는 교회에 제가 저 신길동에 7호선 타고 가면 보라매역 근처에 있는 보라매역에서 한 빠른 걸음으로 한 1, 2분 정도밖에 안 되는 시각장애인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시각장애인 교회 삼성교회라고 그 교회를 담임하여서 섬기고 있는데요. 그 교회에 함께 집사님으로 계시는 서은혜 집사님께서 오늘 반주해 주셨습니다. 함께 해주실 텐데요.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해주실까요? 저는 중도실명자고요. 우리 피아노 반주해 주신 서은혜 집사님은 선천시각장애인이십니다. 그래서 시각장애인의 선천맹과 중도맹이 있는데 둘 다를 여러분들께서는 보시고 계시는 겁니다. 네. 저는 아까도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91년도에 세종대 음악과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성악을 전공해서 저는 군대를 안 가게 되었는데요. 군대 안 간 이유가 궁금하시지는 않으시죠? 예, 별로 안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저는 꼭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저는 군대를 안 간 이유가 우리나라의 군령미를 축내지 않기 위해서 안 갔습니다. 제가 여러분 상상이 되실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은 80kg 이쪽 저쪽 왔다 갔다 하는데 그 91년도에 제가 음악을 하면서 너무 행복해가지고요. 살이 막 찌다 보니까 한 120 몇 킬로까지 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저 같은 사람은 군대에 와가지고 너무 밥을 많이 먹을 것 같으니까 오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저는 군대를 안 가고 91년도에 입학해서 4년 동안 열심히 학교에서 놀고 거의 학교에서 자고 학교에서 공부하고 학교에서 거의 저희 집같이 지내다가 95년도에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95년 2월에 졸업하면서 여기 음악가 계시는가요? 안 계시나요? 저는 안산시립합창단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안산시립합창단이 95년도에 창단이 되는데 제가 안산시립합창단의 창단 멤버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95년도부터 안산시립합창단의 부수석으로 그렇게 활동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95년도부터 2001년도까지 안산시립합창단에서 부수석으로 활동하면서 그 안에 장로회 신학대학원에서도 교회음악대학원을 졸업을 하게 되었고 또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 가지고 음악이 저의 삶인 양 그렇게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2005년도에 제가 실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2001년도에 한번 망막이 크게 떨어져가지고 시력을 완전히 잃을 뻔했다가 수술하고선 시력이 회복이 되어져서 그때 하나님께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소원했던 목사가 되겠다라고 서원했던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신학을 준비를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모든 음악 활동을 그만두고 2005년도까지 계속 시험을 치렀었습니다. 근데 역시나 제가 머리가 좀 나빴는지 계속 낙방을 했었고 또 그 가운데에서 다른 교회의 지휘자로만 활동을 하는데 그 지휘자로 활동하면서도 악보는 제가 눈이 초롱초롱해지는데 글자만 보면 그렇게 시력이 흐려지는 것 같더라고요. 졸음이 오고. 그래서 그동안은 대학원을 못 들어가다가 2005년도에 시각장애인이 되고 그리고 필리핀으로 선교사로 파송을 받게 되었습니다. 시각장애인이 되면서 필리핀으로 선교사로 파송을 받게 되었는데 필리핀에 선교사로 파송이 되면서 저는 그 가운데에서 2006년도부터 다시금 한국과 필리핀을 오가면서 신학 공부를 하게 되었고 시력이 없는 상태에서 신학 공부를 하게 되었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필리핀에 가게 된 것도 하나님의 뜻이다 싶어가지고 선교지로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무슨 뜻이 계셨는지 저를 계속해서 못 가게 조금씩 막으시더니 결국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시각장애인 교회인 삼성교회에 저를 담임하게 하셨습니다. 제가 그 가운데에서 참 감사했던 것은 이러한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은 참 많고 여러 가지 재미난 일들이나 또 선배로서의 드리고 싶은 이야기들은 참 많지만 제한된 시간 속에서 짤막하게 함축해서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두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이해해 주시고요. 제가 선배로서 그리고 목사로서 아까 섰다고 그랬는데 만약에 선배로서만 이 자리에 설 수 있기를 내가 소망했다라면 저는 아마도 이 자리에 서지 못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선배로서 이 자리에 서기를 원했다라면 제가 사회적으로 뭔가 성공을 했던가 이루었던가 여러분들에게 뭔가 본이 되었어야 될 것인데 저는 세상적인 모습으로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에는 실패했다라고도 말할 수 있을 그러한 모습이라 보여집니다. 제 스스로가 시각장애인이 되어서 제 나름의 꿈이 있었고 제 나름의 계획하던 바가 있었는데 그것들이 시력을 잃음으로 모든 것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서는 것이 제가 만약에 선배로 있었다면, 그냥 선배의 타이틀 하나였더라면 절대 이 자리에 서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쓸모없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목사로 세워주셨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에 선 것이라 생각을 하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제게는 그 어느 때보다도 감사하고 모교인 곳에서 또 후배님들 앞에서 이렇게 부족하지만 제가 이 자리에 서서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은 그보다도 더 큰 영광이 없는 듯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채플로 여러분 함께 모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신앙이 기독교이든 다른 타종교이든 간에 이곳에는 분명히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여 있고 저는 그것을 시력은 없지만 보는 듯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또 하나의 찬양을 했으면 좋겠는데요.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내라는 찬양을 하려고 합니다. 이 찬양은 정말 이 자리에 그리고 모인 우리 모두가 열방으로 주님의 복음을 들고 그리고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모습으로 찬양하며 주님의 그 영광을 드러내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내 찬양할 때에 함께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고 또 이 시간 잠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내 찬양하겠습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풍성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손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하늘 아버지 우리 새로 얻게 하사 열방 중에서 주를 섬기게 하소서. 모든 나라 일어나 찬송 부르며 영광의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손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말씀을 나누는 것이 가장 좋을까 무척이나 연초부터 또 작년 말씀을 우리 이호섭 교목실장님 목사님을 통하여서 말씀을 들었을 때부터 무척이나 설레기도 했었고 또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까 무척이나 나눠야 될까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러한 두려움과 또 고민 속에서 제가 그동안 살았던 것을 아무리 이야기를 하려고 해도 여러분들 앞에 그렇게 드러낼 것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잠시 제가 삶에서 얼마나 행복한지를 잠시 나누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볼 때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마음으로 보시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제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나이로 91년도에 학교를 다닐 때에는 모든